이거 뭐 하는 걸까?
대한테니스협회 생활체육위원회 위원장이시며 경상북도 테니스협회 김인술 회장님을 소개해드립니다. 강원도 테니스협회 이행용 회장님을 소개해드립니다. 전라남도 테니스협회 전조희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대한테니스협회 배상호 이사님을 소개해드립니다. 대한테니스협회 이양준 이사님을 소개해드립니다. 윌슨코리아의 백승호 이사님도 소개해드립니다. 이어서 성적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부 성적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2부 3위 강원도 1650점, 2부 2위 전라북도 1800점, 2부 1위 전라남도 1860점. 다음은 1부 성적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1부 3위 대구광역시 1650점, 2위 광주광역시 1800점, 1위 경기도 1890점. 이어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명된 시도는 시상 앞에 앞으로 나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먼저 2부부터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부 종합 3위 강원도 테니스협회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시상에는 대한테니스협회 배상호 이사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2부 종합 3위 강원도 테니스협회 이 단체는 제9회 대통령기 전국 생활체육 테니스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두서와 같이 상장을 드립니다. 2019년 9월 1일 대한테니스협회장 곽영훈 대독. 트로피가 수여되겠습니다. 네, 설명은 이따 일괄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종합 2 전북 테니스협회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시상은 전라남도 테니스협회 전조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상장 2부 종합 준우승 이하 내용 같습니다. 2019년 9월 1일 대한테니스협회장 곽영훈 대도. 이어서 2부 종합 1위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종합 1위 전남 테니스협회 세 분 나오세요. 세 분. 시상에는 대한테니스협회 생활체육위원회 위원장이시며 경상북도 테니스협회 김인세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상장 2부 종합 1위 이 단체는 제9회 대통령기 전국생활체육 테니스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두사와 같이 상장을 드립니다. 2019년 9월 1일 대한테니스협회 회장 곽영훈 대도. 네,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남 가실 때 조심해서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2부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부 종합3위 대구광역시 테니스협회 시상자 앞으로 나오시면 고맙겠습니다. 시상에는 대한테니스협회 이양근 의장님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상장 종합 1부 종합3위 기단체는 제9회 대통령 전국 생활체육 테니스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두사와 같이 상장을 드립니다. 2019년 9월 1일 대한테니스협회장 곽영훈 대도. 네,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1부 종합 2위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광주 광역시 테니스협회 앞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시상 내용은 강원도 테니스협회 이행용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상장 1부 종합준우승 광주 광역시 테니스협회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은 1부 종합 1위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부 종합 우승 경기도 테니스협회 시상자 앞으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시상 도면은 대한테니스협회 부회장이시며 전라북도 테니스협회 정희균 회장님께서 수고하시겠습니다. 상장 1부 종합 우승 기단체는 제9회 대통령기 전국생활체육테니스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두서와 같이 상장을 드립니다. 2019년 9월 1일 대한테니스협회장 곽영훈 대표. 예, 축하드립니다.
따로 찍을 거죠?
이따 다시 찍으면 돼요. 이따.
예. 이어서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말씀은 생활체육위원회 김솔 위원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입상하신 여러분들 1박 2일 동안 수고 많으셨고요. 완주에서 어제 밤 잘 즐기셨습니까? 예. 자, 추가적으로요, 점심 잘 드시고 고향 잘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수고하신 여러분들, 진행위원들, 심판위원들 한번 박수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어서 인사 말씀과 더불어 폐선언이 있겠습니다. 폐선언은 전라북도 테니스협회 정희균 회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가 8월 말에 시작된 대회가 9월 초인 오늘 끝났습니다. 두 달 동안이나 여러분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냈고요. 이제 뭐 여름의 끝자락이라고 할 수도 있고 가을의 초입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절기상으로는 여름은 다 지났죠. 근데 아직도 좀 뜨거운 날씨가, 무더운 날씨가 지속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 테니스 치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날이 선선해지면 운동하기 좋은 게 가장 좋은 것 같은데요. 이제 돌아가셔서 또 좋은 계절에 운동 많이 하시고 행복한 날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돌아가시는 길 조심해서 잘 가시고요. 하여튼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선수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오른쪽을 돌아주시면 심판진은 가만히 계시고요. <laughs> 이번 대회에 우리 심판 보시느라고 고생하셨다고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왼쪽으로 보시면 우리 경기부 또 경기위원님도 계시는데 고생하셨다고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제9회 대통령기 전국생활체육 테니스대회 폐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단체 사진. 잠깐만요. 잠깐만. 순서대로 경기도 먼저. 자, 경기도 찍겠습니다. 하나, 둘.